개 motherfucker 새끼 신고하고 나왔습니다. 일단 헬싱키 경찰 쪽에서는 해줄 수 있는 게 없고 에스토니아 경찰한테 신고해라 라는 처음에 답변을 받고 그냥 가라 했어요. 근데 이제 제가 Korean 대사관에서, 그러니까 한국 대사관에서 먼저 핀란드 경찰한테 신고를 하고 그 다음에 상황을 봐서 이제 에스토니아 경찰한테 전화를 해서 사건을 해결하는 방향을 제시해 주셨어요. 근데 어저께 그냥 바로 일단 에스토니아 경찰한테 메일로 신고를 하고 그 다음에 오늘 핀란드 경찰서에 와가지고 criminal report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게 뭐냐면 신고. 그냥 신고했어요. 신고했고 근데 일단 여기 핀란드 경찰에서는 해줄 수 있는 게 당장 없고 일단은 국경수비대, 그 에스토니아 국경수비대랑 같이 협력을 해가지고 이제 뭐 서류 작업을 하고 뭐 하고 해서 뭐 어떻게 잡아주겠다라고 하는데 모르겠습니다. <laughs> 이 motherfucker 새끼 잡혀가지고 그냥 우크라이나 전장으로 끌려갔으면 좋겠습니다. 씹새끼. 아, 300유로 씨. 아, 뭐 아무튼 덕분에 이런 경험도 하게 되네요. 좋습니다. 그리고 뭐 당연하게도 여행은 망쳤습니다. 지금 벌써 3시 15분이에요. 잠도 솔직히 제대로 못 잤고, 지금 불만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아무튼 핀란드 여행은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참교육하는 날까지 제가 기다리겠습니다. 폴란드 경찰로부터 메일이 왔습니다. 제가 신고했던 내용에 대한 메일인데 이렇게 왔고 이걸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뭔 소리인지 모르겠으니까 일단 이거 복사해서 5월 20일 날 제출된 파일과 내용들이 경찰서에서 검토를 해봤는데 형사소송이 시작되기엔 근거가 부족하다. 근거가 부족하기 때문이다. 라는 내용을 받았습니다. 제가 제출한 내용은 이렇게 내용들을 제출했었는데 살짝 내용을 보여드리자면 이런 식으로 내용을 제출했어요. 어떤 일이 있었냐, 그리고 제발 찾아달라, 그리고 그 사람 정보를 제가 가지고 있는 게 없어서 최대한 제공을 했어요. 신체적 특징이라든지 아니면 뭐 그 사람 어디서 뭘 무슨 일을 한다더라. 그리고 이건 제 주소와 제 정보입니다. 그리고 아까 그 보여드렸던 파일들까지 해서 제출했는데도 불구하고 근거가 부족하다 라고 합니다. 도대체 뭐가 부족한 걸까요? 그래서 다시 한번 근거를 제시하려고 합니다.